좋습니까? 아멘. 이 행복한 날에 주님과 동행하며 거룩하고 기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2018년에 방영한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이 있는데 혹시 다들 보셨나요? 저는 너무 재밌게 봐서 이걸 두 번, 세 번 돌려보고 또 촬영지에도 가서 한 번 더 이 드라마를 막 느끼고 그랬었습니다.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만 운다고 하죠. 저는 그 세 번을 여기에 다 썼습니다. 1900년대 목숨을 내놓고 일본에 맞선 의병들을 그린 드라마입니다. 의병들은 총과 칼을 들고 독립을 위해서 치열하게 싸우는데요. 일본군은 어떻게 해서라도 이 의병들을 몰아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화에 가서 일본은 친일파로부터 그 의병의 명단을 건네받게 됩니다. 그 명단을 통해서 의병의 본거지를 알아내고 아주 손쉽게 군대를 보내어 그들을 소탕해냅니다. 그 의병들이 모두 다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들고 온 그 부하에게 이토 히로부미가 보고를 받는데 그의 얼굴에 승리의 미소가 환하게 퍼집니다. 그리고는 부하가 이 의병의 명단을 어떻게 할지 묻는 것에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하죠. 묻혀야 할 이름이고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았어야 한다. 한 사람의 이름도 역사에 남기지 않도록 지워라. 의병들은 죽었어도 그들의 이름이 있는 한, 우리의 기억 속에 그들이 남아있는 한 그들은 존재하기 때문에 지우라고 명령을 한 것이죠. 이 대사가 끝나고는 화면이 전환되어서 고종황제가 있는 궁궐이 나타나는데 그 앞에 신하 한 명이 납작 엎드려서 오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하는 목에 핏대가 서도록 그 죽음을 맞이한 의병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황제에게 보고를 합니다. 비록 전투에서는 졌으나, 그래서 그들이 죽음을 맞이했으나 그들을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이름을 잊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곱씹으면서 보고를 하고 있던 것이죠. 다시 말해 의병의 이름은 누군가에겐 기억되어선 안 되는 이름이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기억되어야만 하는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마귀에게는 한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무에게도 흘러가지 않게 하는 것이지요. 단 한 사람도 그 구원의 길에 들어설 수 없다면 그는 무슨 일이든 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그 사건은 이미 완료가 된 사건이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신 그 사건은 취소할 수 없는, 물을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은 이미 완성이 된 거예요. 완료가 되었는데 그러면 어떻게 그 구원의 사역을 취소시킬 수 있을까요? 그냥 그 마귀는 패배자의 모습으로 가만히 손 놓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아주 유명한 명대사가 하나 있죠. 아직 한 발 남았다. 이런 명대사가 있죠. 마귀에게도 아직 한 발이 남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완성시킨 그 사역을 취소시킬 수 있는 그 한 발. 그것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예수님을 지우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이 십자가를 지워버리면 그 구원의 길이 열리지 않게 할 수 있는 것이었죠. 마태복음 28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직후의 일이 쓰여져 있는데 경비병들이, 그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이 대제사장에게 가서 이러이러한 일이 일어났다고 보고를 합니다. 그 보고를 받은 대제사장은 이런 조치를 내리죠. 성경에 쓰여 있기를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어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귀를 막는 것이죠. 이 부활의 소식이 사람들에게 들려지지 않도록, 들려지더라도 이건 조작된 사건이라고 소문을 퍼뜨려서 그 부활의 능력이 뻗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전략들이 꽤나 효과적이었다는 것이죠. 15절에 나와 있기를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조작된 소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사건을 제자들이 만들어낸 사기극으로 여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이끌 이 위대한 사건이 허무맹랑한 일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마귀의 수법은, 그 작업은 더 대담해지고 무서워집니다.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인데 그 편지를 쓸 당시에 교회의 상황이 너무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네로 황제가 통치하면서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로마의 그 도시에 대화재가 일어납니다. 멀리서 보면은 도시 전체가 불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불이 확산되어 갑니다.
집들이 촘촘하게 지어져 있었기 때문에 걷잡을 수 없었고요. 그리고 불을 끄려면 물을 길러와야 되는데 이 수로가 발달해 있지 않아서 화재를 진압하기가 더 어려웠습니다. 막심한 피해가 입혀졌고 사람들은 우울해졌고 슬퍼졌습니다. 어떻게 삶을 다시 일으켜야 될지 비통해하면서 분노하고 있었죠. 네로 황제는 이 민심을 어떻게 사로잡을까, 이 민심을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이런 결정을 합니다. 이 화재의 원인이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지목을 한 것이죠. 이 화재를 일으킨 주범이 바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결국 들끓는 분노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어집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끔찍하고 잔인한 이야기들이 대부분 이때 펼쳐진 일입니다. 아무런 잘못도 없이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저항도 못 해보고 목소리도 내보지 못하고 그냥 죽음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했고요. 오직 예수님을 배신하고 교회를 떠난 사람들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로마 도시에서 예수님의 이름은 지워져 가고 있던 것이지요. 마귀는 정말 얄미울 정도로 이쪽 저쪽을 다니면서 그리스도를 지우려고, 그 십자가의 복음을 지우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이런 상황 속에 있는 교회를 향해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이런 교회를 돌봐야 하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좋았다면 좀 더 길게 구체적으로 편지를 썼겠지만 사실 바울의 상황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거든요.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맞고 죽음을 기다리는 그런 처지였습니다. 어쩌면 마지막이 될 것이라는 그 심정으로 한자 한자 꾹꾹 눌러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오늘 읽은 이 말씀인 것이죠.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아멘. 세상이 지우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욱 그의 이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삶에 큰 고난이 찾아오고 시련이 닥칠 때에 우리는 더욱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는 지금 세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마귀는 여전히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의 십자가가 흐려질 수 있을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지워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그 방법을 좀 바꾸었죠. 예전에는 칼을 들이밀면서 위협을 했다면 지금은 아주 달콤한 것들을 보여주면서 살랑살랑 흔들고 있는 겁니다.
권력, 인맥, 돈, 술, 사람으로부터 오는 사랑, 이런 달콤한 것들을 우리의 눈앞에 보여주면서 여길로 오라고 우리를 꼬드기고 있는 것이죠. 그 결과 사람들은 그것이 마치 진리인 양, 그곳에 행복이 있는 것 마냥 목을 매달면서 살아갑니다. 그런 것들이 내 삶을 책임져 줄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에 십자가의 자리는 점점 점점 좁아졌고 이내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된 것이죠. 어느덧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무용지물이 되어버린 십자가를 보게 됩니다. 아, 십자가 중요하지. 근데 내 삶에 더 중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아. 지금 그거를 신경 쓸 겨를이 없어. 알아, 아는데 난 지금 돈이 더 급해. 알아, 아는데 난 누군가의 사랑이 더 필요해. 아, 일단 취업부터 하고 얘기하자고. 아, 일단 이 프로젝트부터 끝내고 그 다음에 얘기하자고. 이런 변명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 결과 이제는 부활의 사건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콧방귀를 칩니다. 하나님이 하신 그 위대한 일들을 이야기하면 그거는 비현실적이라고, 비이성적이라고, 비논리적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끄럽지만 저의 삶에도 그런 모습이 나타날 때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아무런 감흥도 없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 사랑에 압도가 돼야 되는데 아무런 감흥도 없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듣고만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신앙 속에서 십자가가 흐릿해진 결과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감격했습니까? 얼마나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까? 근데 그 마음이 지금 어느덧 무뎌지고 무뎌져서 사라져버린 겁니다. 우리는 다른 것들로 삶을 채우려고 합니다. 헛되고 헛된 것들에 매달려 살아갑니다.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진 삶에는 과연 기쁨이 있을까요? 바라던 대로 그곳에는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 길에는 절대 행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잠깐의 즐거움은 누릴 수 있겠죠. 순간의 행복은 누릴 수 있을 겁니다. 마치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흥청망청 사용할 때 느꼈던 것처럼요. 하지만 그 순간이 지나가면 더 깊은 갈급함과 더 큰 공허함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혼을 갉아먹습니다. 어느덧 예수님은 완전히 지워졌고 그 십자가의 감흥은 무뎌져 버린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이 말씀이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떠날 때 주님은 어떤 마음이실까요? 그래, 너 어디 한번 잘 사나 보자. 너 다음에 돌아와도 국물도 없을 줄 알아. 이러실까요? 하나님은 가슴이 찢어질 듯한 고통을 겪고 계시는 겁니다. 탕자가 떠날 때 아버지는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집을 떠나서 살아가면 비참하게 살아갈 거란 걸 알고 있었지만 도무지 잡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 길이 아닌데, 거기로 가면 안 되는데. 주님은 그저 매일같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청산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느끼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건요, 이제 더 이상 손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의미거든요. 1%의 역전의 가능성마저 사라진 상태가 죽은 자 가운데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저 죽음의 권세에 짓눌린 상태가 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다시 살아나시게 하신 겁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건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사망 선고가 내려질 때가 있어요. 내 삶엔 도대체 왜 이런 일들만 일어나지? 내 삶은 아무런 쓸모가 없구나. 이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 이런 생각들이 찾아오면 사망 선고가 내려진 거죠. 근데 그때 그 생각들이 올라올 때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겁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절망 속에서 역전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의 운명을 능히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지우려고 하겠지만 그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에 더욱 또렷하게 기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욱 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불가능의 상황에서, 환난과 고통의 상황에서 하나님은 역전을 일으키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최근 우리 마하나임 아이들이 빠졌던 영화가 하나 있는데요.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라는 제목의 일본 영화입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이 어찌나 이 영화를 보고 싶어 하는지 상영관이 얼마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어디에서 상영하는지, 몇 시에 상영하는지를 막 뒤지는 거예요. 그리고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영화관으로 향해서 이 영화를 보고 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야, 뭐 얼마나 재밌길래 이 영화를 이렇게까지 보지? 하는 그런 마음에 저도 좀 들여다봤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의 이름이 마오리인데 선행성 기억상실증이라는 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 병이 어떤 병이냐면 사고 이전의 기억은 남아있지만 그 이후로는 기억이 축적되지를 않는 거예요. 하루 동안 겪었던 일들이 자고 일어나면 사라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오리는 한 가지 습관이 생겼는데 하루 동안에 있는 모든 일들을 다 기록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때의 내 감정은 무엇이었는지 아주 자세하고 빼곡하게 기록을 해둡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한 남학생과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그 남학생의 이름은 토루입니다. 하지만 선행성 기억상실증 때문에 자신이 사랑에 빠졌던 것조차 잊어버립니다. 까먹어요. 단지 자신이 해둔 기록을 보면서 아, 그랬었구나, 나에게 이런 남자친구가 생겼구나 알기만 하는 거죠. 처음엔 토루도 눈치를 채지 못합니다. 근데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나의 여자친구에게 이러이러한 병이 있다는 것을요. 그러니까 큰 혼란이 찾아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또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오늘의 데이트가 행복하면 행복할수록 이 남자 주인공은 더 슬퍼집니다. 왜냐하면 내일만 되면 이 행복이 다 사라질 테니까요. 그럼에도 토루는 마오리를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곁을 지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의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토루는 한 가지 결단을 합니다. 그녀가 매일 아침 기억을 잃는다면 매일 아침 나타나서 사랑을 느끼게 해주겠다고요. 매일 아침 새로운 사랑에 빠져서 행복함을 느끼게 해주겠다고요. 그래서 극중에서 토루는 이런 말을 해요. 내일 모든 걸 잊는다 해도 가장 행복한 오늘을 줄게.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다 선행성 기억 상실증을 앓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분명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는데 어느새 다 잊어버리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마치 사랑한 적이 없던 것처럼 삶을 살아갑니다. 그 사랑을 단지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 그랬었지, 그냥 생각으로만 아는 그 정도로 살아갑니다. 근데 예수님도 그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잊어버렸다는 걸, 또 앞으로도 잊어버릴 거라는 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은 한 가지 결정을 하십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자꾸 잊는다면 매일 아침 다시 나타나기로요. 매일같이 그 사랑을 느끼게 해주겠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길을 걸어가십니다. 채찍에 맞아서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피투성이가 되었는데 예수님은 멈추지를 않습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주님을 못 박는데 주님은 또 우리 앞에 나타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다가 기력을 다해서 쓰러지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또 그 십자가 위로 기어 올라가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사랑을 느끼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역전이 있다는 걸 보여주시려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한 번도 우리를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 이 시점에 그 사랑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선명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며 이 길을 끝까지 걸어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 사랑이 깊이 새겨져서 이제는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느낍니다. 영원한 사랑에 빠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